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네, 묵도하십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젯밤에는 장마비가 내리고 오늘 아침도 계속해서 내립니다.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우리의 메마른 심령을 적셔주셔서 우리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갈급한 심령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백구십팔 장 주 예수 해변서 어글 때사 무리를 먹이어 주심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내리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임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진리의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인 날 부시사 내 맘에 평화를 누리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을 내 맘에 보내셔서 내 어두운 영의 눈 밝히시사 말씀에 감추인 참 진리를 깨달아 알도록 하옵소서. 아멘.
네, 오늘은 이사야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일 절에서 십칠 절. 이사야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네, 오늘은 이제 비가 와서 많이들 못 오셨는데 제가 다 읽겠습니다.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 밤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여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라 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 아침에는 에돔과 아라비아 심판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여기 십일 절의 두마는 에돔을 이루는 다른 말입니다. 에돔은 에서지요. 에서, 야곱의 형. 그 창세기 삼십이 장에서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이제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올 때 얍복강가에서 기도를 하고, 에서가 그 동생을 죽이려고 사백 명 군사를 데리고 기다리고 있었죠. 천사와 씨름하여 승리한 야곱이 요단강을 건너, 아니 얍복강을 건너갈 때 에서가 달려와서 서로 화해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먹고 마시고 에서가 야곱에게 나랑 같이 세일로 가자 그랬는데 야곱은 나는 식구도 많고 양도 많아서 따라갈 수가 없으니까 형만 가시오. 사실 이별이죠. 그런데 그때 이미 에서는 여기 세일이라는 곳에, 여기 십일 절 나오죠. 세일에서 하는 그 세일로 갔습니다. 어, 세일이 오늘날 요르단 제일 남쪽에 있는 페트라라고 하는 지역인데, 암벽으로 된 지역인데 고대에는 여기 성으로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성지순례객들이 많이 갔는데 여기를 세일 혹은 에돔 혹은 두마, 이제 같은 그 나라인데 여러 가지 이름을 씁니다. 여기도 지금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간다고 지금 이사야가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어떻게 되었느냐, 긴급함을 말하는 것이죠. 어두움을 지금 그 나라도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몰렸습니다. 전쟁이 휘몰아치는 것이죠. 십이 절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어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에돔에 대한 신탁을 통해서 그들이 패망한다는 것을 이사야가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슬픈 일이죠. 에, 지금 뭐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 중이잖아요. 어저께도 융단 폭격을 이란에 가해서 우리나라 교민들이 한 사십 명 있다 그래요. 급히 도망을 했고요. 이 카스피해 쪽으로. 그리고 그 테헤란에 계속 폭격을 하니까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남쪽으로 끊임없이 차들이 지금 피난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에, 이거 이쪽이 다 지금 성경의 배경이 된 나라입니다. 자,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아라비아에 대한 합니다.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사우디아라비아 있죠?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에, 바로 그 여기 나오는 아라비아예요. 어, 오늘 그 요르단 아래 이렇게 그 홍해 쪽으로 쭉 아카바만 지도를 놓고 보면 상당히 큰 나라죠. 지금은 석유가 나와서 이 나라가 부강하고, 어, 그 지난번에도 우리나라 그 어, 왕들 왔었잖아요. 그런데 어마어마한 부자들이에요. 고대 시대에는 석유 이런 걸 몰랐기 때문에 낙타, 양, 어, 가축을 키우는 유목민들이었고 가난하기 짝이 없었죠. 그래서 사막지대에 있기 때문에 이런 나라들은 참 살기가 어려운 그런 나라들이었는데, 이 나라들도 이 바벨론의 말바꾸기 밟고 넘어갔죠. 이 나라도 망한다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십사 절 데마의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렇게 말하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사막의 짐승처럼 도망친다는 것이죠. 예, 사막의 짐승들 보면 참 불쌍해요. 뭐 목욕을 감습니까? 뭐 우리나라처럼 풀이 은해서 뜯어먹습니까? 그냥 그 땅바닥 조금 올라오는 그거하고 싯딤나무라고 가시, 우리나라 찔레나무보다 더 많은 찔레가 있는데 그게 이파리 이렇게 따먹고 사는 짐승들인데, 이제 그 짐승이 이제 사자나 호랑이가 오면 도망을 쳐야 되잖아요. 그렇듯이 이 아라비아 사람들도 지금 도망을 쳐야 되는, 도, 도울자 구원자를 청하지만은 이들에게는 지금 도와줄 사람들이었습니다. 도피하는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아라비아도 두려워서 떨게 된다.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십사 절로 십오 절 보시면 여기도 아라비아의 멸망에 대해서 계속 설명합니다. 데마 땅의 주민들아. 이 데마도 그 아라비아 지역, 오늘 사우디아라비아죠. 그 주변에 붙어있는 작은 부족 국가들인데 오늘 예멘 같은 나라가 아닐까. 예멘이 아라비, 사우디아라비아 맨 아래쪽에 있고 여기 반군이 많이 활동하고 있죠. 이스라엘에게는 지금도 적입니다. 거기 보시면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부족들이 이 바벨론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데 불쌍하지 않아요? 끌려가는 그 사람들에게 동정을 베풀라. 그런 내용입니다. 십오 절 보시면 그들이 칼날을 피하여 뺀 팔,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습니다. 더러는 그 중에 도망치는 자들 있죠. 전쟁 중에는 포로로 잡혀가는 자가, 죽는 자가 있고, 부상을 당하는 자가 있고, 그리고 뭐 재물을 다 뺏기는 자가 있고, 간신히 또 도망을 치는 자들이 있고, 여러 형태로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도 육이오 전쟁, 임진왜란, 병자호란 겪으면서 다 아는 사실입니다. 야곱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도 지금 심판을 내리는 거랍니다. 어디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이 이 나라를 공격하는데 주변 국가는 이스라엘이었고 그 주변 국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요르단 지역과 사우디아라비아 지역과 저 아래 에돔 이런 지역까지 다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칼날에 멸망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내용은 하나님 심판의 결과와 그 참목상을 설명합니다. 십육 절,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스려하겠다. 여기 이제 게달이라고 나와요. 그리고 십칠 절에도 게달의 자손 이렇게 나오는데, 게달은 그 아브라함이 작은 부인이 있었어요. 하갈이에요. 하갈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이스마엘이고요. 이스마엘이 아들 열두를 낳았는데 두 번째 아들이 게달입니다. 그래서 그, 어, 그 이스마엘의 후손들도 많이 번져나갔어요. 그게 오늘 이슬람의 조상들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후손은 지금 이스라엘이고, 아브라함의 그 애굽 여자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 후손들이 오늘 이 이슬람 한 삼십오 개 국가 됩니다. 인구로는 상당히 많죠. 삼, 사억 되는 걸로 아는데 이들하고 지금 싸워요. 그러니까 야곱의 후손들하고 이삭의 후손들하고 이스마엘 후손하고 지금 전쟁하는 겁니다. 어, 조상국으로 올라가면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라든지, 또 고대는 한 수십 년 전에는 이집트하고 이스라엘 전쟁하고, 또 시리아라든지 레바논이라든지 요르단이라든지, 요르단 전쟁 천구백육십칠 년 큰 전쟁했죠. 칠 일 전쟁. 요르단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다 점령하고서 다 쫓아냈잖아요. 그래서 큰 전쟁을 했는데 결국은 이스마엘 후손들과 이 이삭의 후손들이 지금도 전쟁하는 마지막 날까지가 날 거예요. 자, 십칠 절 게달 자손 중 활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이 사람들도 광야에서 살아온 사람들이라 전쟁에 능한 사람들, 약탈에 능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굉장히 강인한 자들인데 이 바벨론 군사는 이길 수가 없었어요. 바벨론은 이라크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라크 땅입니다. 이렇게 멀지 않아요. 그래서 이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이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겠다. 그래서 남은 자가 드물다. 그래서 용사의 남은 수가 적다, 드물다. 그래서 이 지역을 완전히 심판하신다. 그 왜 이들을 심판하느냐? 이들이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이스라엘 적대 세력들입니다. 오늘 이 신약 시대로 재소환을 하면, 시환을 하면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다 멸하신다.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이 다 뭐지요? 악의 세력이잖아요. 사탄의 세력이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이요, 의외로 교회를 많이 욕해요. 아주 무섭도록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거 다 사탄의 세력, 죄의 세력. 영적으로 보면 그래요. 문화적으로나 또 우리 뭐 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는 민족, 동족적 의식으로 차원에서 볼 때는 다 우리의 이웃이요, 형제요, 가족이요, 또 동기요, 동창이요, 이웃들입니다. 예, 그래서 지나갈 때도 인사도 하고 또 알고도 지내고 그러지만 사상적으로 영적으로 들어가면 또 차원이 달라요. 바로 요 앞에, 교회 앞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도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교회를 욕하는 사람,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 교회에 대하여 악감정을 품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 사탄의 세력이라서 그런 거예요. 이게 사탄의 세력은 결국은 멸망하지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서 철장 권세를 가지고 와서 이 악의 세력을 동조했거나 악의 세력에 이제 섰던 사람들을 다 영원한 지옥으로 보낸다.
그게 이제 기독교의 마지막 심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타난 이 두마, 세일, 그리고 아라비아, 게달, 데마 이런 나라들 나오는데, 이들은 그 이스라엘 바벨론의 포로들 때 다 멸망했는데, 이것은 마지막 종말론적으로 볼 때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 악의 세력들, 교회의 대적들, 복음의 대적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어떻게 심판을 받을 것인가, 이걸 보여주는 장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적용과 한 교훈 세 가지 정도만 정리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열방의 악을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자들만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생각하시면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나라들, 모든 사람들을 다 주관합니다. 지구에 지금 한 거의 백억 인구가 살고요, 이백 개 이상의 국가가 삽니다. 거기 다 대통령이나 왕이나 총통이나 총리들이 다스립니다. 장관들과 국회의원들과 수많은 국가 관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나라마다 군, 군대가 있고, 군대는 다 사령관으로부터 쫄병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움직이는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외교, 안보, 모든 사람들, 그리고 높은 자나 천한 자나 다 하나님이 손안에 다스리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믿는 자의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도 다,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새 한 마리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은 비를 악인과 선인에게 골고루 내려주시는 하나님. 자연은총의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특별은총의 하나님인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는 특정 민족이나 개인에만 국한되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국한이 돼요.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구원을 받는 건 중요해요. 왜? 구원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살인을 치고 도둑질을 하고 무슨 배임을 하고 그러한 폭력을 행하고 그런 죄는 이제 도덕과 윤리적으로는 죄인데, 하나님은 그 죄보다 더 큰 죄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를 제일 큰 죄로 여겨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고 인간의 생명 자체를 존재하게 하신 신인데 그 자기를 낳아준 부모를 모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자기를 낳아준 부모님을 효도하고 공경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존재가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근원 되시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탄 마귀를 자기 신으로 자기 에, 아버지로 모시잖아요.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걸 제일 큰 죄로 여기고 지옥에 가는 사람들은 죄를 진 사람들보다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믿으면 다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돌아와라 해서 여기 아라비아, 에돔 다 하나님 나라를 대적했고 하나님 백성을 대적했던 자들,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침략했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들.
하나님은 이들 모두를 심판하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자는 결국 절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유일신입니다. 기독교는 범신론도 아니고 어, 기독교는 무신론도 아니고 기독교는 불가지론, 불가지론도 아니고 기독교는 오직 유일신론, 하나님 한 분에는 신이 아니에요. 다 보면 그렇잖아요. 우상숭배라는 게 뭐예요? 헛개비잖아요. 없는 걸 인간이 뭐 나무로 형상을 만들어 놓고 돌로 하르방처럼 만들어 놓고 금이나 은으로 만들어 놓고 석가모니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불상이 그 뭐예요? 석가모니를 우상화한 거잖아요. 하나님은 어, 그런 인간이 만든 신이 아니에요. 진짜 태초부터 존재하는 스스로 계신 그분은 영원하시고 자존하시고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고 그분은 어, 무한하신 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이 실제 신이고 이 우주에 다른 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단 영이 존재해요. 귀신의 영, 사탄의 영, 마귀의 영은 존재하는데 우리는 영이 아니라 참 신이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도 어, 그 본질적으로는 영이시지만은 우리는 그를 유일하신 신으로 믿는 겁니다. 그래서 아라비아로는 도망치고 도와줄 리 없이 그들이 두려워 떨게 된다. 왜 그렇죠? 그들은 자신들의 힘만 믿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힘을 믿고 살아가는 자예요. 우리의 힘은 유한해요. 재력도 유한하고 학력도 유한하고 실력도 유한하고 능력도 유한해요. 우리가 존재하는 뭐 모든 힘은 한계가 있어요. 대통령도 왕도 어, 전지전능하지 않아요. 다 한계가 있어요. 어느 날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불능하신 분이라. 이분 하나님만 믿어야 살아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지 자신의 힘으로 의지하는 자는 끝날이 온다고 성경은 가르쳐요. 마지막 세 번째, 심판은 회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사야를 통해서 왜 이렇게 심판을 하시고 왜 이들 경고합니까? 돌아오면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요. 그래서 엄격한 심판 속에서도 주권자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면 그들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사야의 이 말씀은 그들에게 두려움과 공포의 외침이기도 하지만 돌아오면 다시 회복된다고 하는 뭐죠? 소망의 메시지도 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똑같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하면 경고의 메시지지만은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아버지가 달려나가 맞잖아요. 그래서 얼굴을 서로 어긋맞고 금 손에는 가락, 언약의 상징인 가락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믿음의 상징인 신을 신겨주고, 그리고 허리에는 의의 상징인 허리띠를 띄워주고, 그리고 오, 오 그의 새 옷을 입혀주잖아요. 거듭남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풍악을 울리잖아요. 그리고 잔치를 열어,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열어주잖아요. 그를 완전한 아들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맞아주시는 하나님이죠. 이것이 강력한 메시지죠. 자, 오늘도 여기 아라비아, 에돔, 두로, 게달 이런 나라가 멸망함을 보여주면서 여기에서도 하나님은 심판 후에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시는 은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마음으로 죄짓고 또 생활 속에도 죄질 때가 많았죠. 그때마다 경성하고 각, 각, 각성하고 돌이켜서 주의 말씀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죠. 하나님 아버지, 내가 더 주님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깊은 영적 세계에서 주님과 하나 되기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해야죠. 그리고 주님 품으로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은 사랑해요. 우리 자녀들도 부모가 옆에 있는데 그냥 자기 혼자 건성건성 노는 것보다 엄마 품을 파고드는 애들이 있어요. 자, 엄마 품을 파고들면 똑같은 자식인데 사랑을 더 받아요. 하나님도 하나님 품을 파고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더 사랑해줘요. 나는 하나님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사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파고드는 사람인가, 한번 깊이 돌아보시고 이 아침도 주님 품으로 깊이 들어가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이십일 장 십일 절로 십칠 절을 저들에게 주셨습니다. 에돔과 아라비아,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 심판하심을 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에게 적대 세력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믿지 않았습니다. 우상을 주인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나라도 역시 멸망의 길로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 심판 중에도 길을 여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이사야를 통하여 끊임없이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교회의 적대 세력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의 적대 세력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네 이웃집 아랫집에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주변에도 얼마나 이 악한 세력들과 교회를 대적하는 세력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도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신다고 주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깊이 새기고 우리는 끊임없이 주의 복음을 우리 이웃에 전파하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심령들이 더 주께로 파고들고 더 가까이 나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마비가 내립니다. 은혜의 장마비를 각 심령과 교회에 충만히 내려주시고 가난 심령과 목마른 심령들이 새 힘을 얻는 기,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는 이십이일 주일 창립 기념주일이면서 또 장로, 권사, 안수집사 등 임직예배가 있고 담임 목사님 위임예배가 있습니다. 이날 큰 행사로 교회가 진행할 때 주님 역사하시고 모든 일이 순조롭고 철저한 준비 가운데 아름답게 영광 돌리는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대상자들과 모든 성도들 한마음 되어 아름다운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울러 오늘 하루도 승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제 것입니다. 아멘. 예, 각자가 기도하다 가시겠습니다.